자, 오늘 뉴스장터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티비조선의 내일은 미스터트롯 시즌 투하고요. 그리고 엠비엔의 불타는 트롯맨의 연말 트로트 오디션 전쟁과 관련해서 또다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양 방송이 이 연말 트로트 오디션의 승자가 되기 위해서 지금 사전 전초전을 치열하게 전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동안에 삼 라운드 전개, 어, 전초전 방송을 했는데요. 어제 같은 경우는 엠비엔은 우리들의 남진, 그리고 TV조선 같은 경우는 수요일도 밤이좋아 이 회 방송을 했는데 결과는 또다시 엠비엔이 승리를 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비엔의 우리들의 남진이 티비조선의 수요일도 밤이 좋아요를 꺾었다. 우리들의 남진의 시청률은 사 점 일 퍼센트를 찍었고요. 그리고 수요일도 밤이 좋아요의 시청률은 삼 점 삼 퍼센트로 영 점 팔 퍼센트 포인트를, 자, 이렇게 우리들의 남진이 더 높은 시청률을 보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동안에 전초전 삼 라운드를 벌이지 않았습니까? 엠비엔 같은 경우는 우리들의 트로트 이 회 방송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에 맞불 방송으로 티비조선이 송가인 콘서트를, 어, 내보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수요일도 밤이 좋아요를 이렇게 긴급 편성을 했어요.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의 방송 내용의 예, 하이라이트 부분을 재편집하고, 자, 이 회 방송에서는 자, 보도록 할게요. 임영웅의 무대를 또 이렇게 불러드린 거예요. 재편집한 거예요. 임영웅의 무대는, 어, 미스터트롯의 경연 이후에 미스터트롯의 맛이라고 하는 후속 예능에서 나훈아의 영영을 부르는 무대를 이렇게 가황 나훈아에게 바치는 노래라고 하면서 이렇게 보도자료를 내서 임영웅 코인을 태웠어요. 그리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탁, 정동원, 장민호까지 동원을 해서 어제 짜집기 재편집 방송, 전초전 방송을 했는데 어제 방송도 엠비엔이 승리를 한 거예요. 우리들의 남진은 새롭게 만든 방송이고요. TV조선 같은 경우는 재편집 방송인데 어제는 나름대로 임영웅도, 어, 코인을 태웠고요. 그리고 장민호, 영탁 이렇게 정동원을 태워서, 어, 시청률이 전주보다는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가 높아지긴 했는데, 그러니까 격차가 좁혀지긴 했어요. 어, 우리들의 트로트의 이 회 방송 사 점 이, 그리고, 어, 수요일도 밤이 좋아요 일 회 방송 삼 점 이. 그래서 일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엠비엔이 승리를 했다가 어제 방송 같은 경우는 영 점 팔 퍼센트로 좁혀지긴 했다 하더라도 전초전 삼 라운드 어제 방송에서도 엠비엔이 또다시 삼 연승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이렇습니다. 우리들의 남진이 수요일도 밤이 좋아요를 꺾었다. 시청률이 사 퍼센트대인데 최고 시청률 평균, 어, 평균이 아니죠. 순간 최고 시청률은 오 점 일 퍼센트까지 찍었어요.
이렇게, 어, 엠비엔 같은 경우는 이제 불타는 트롯맨의, 어, 흥행을 위해서 사전 방송을 새롭게 만든 거고요. 우리들의 트로트, 우리들의 남진, 그리고 다음 주에는 우리들의 남진의 이 회 방송이 방송이 되고요. 그 이후에는 우리들의 쇼텐을 계속 방송을 해서 불타는 트롯맨까지 연결시키려고 하는데, 지금 TV조선 같은 경우는 그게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이렇게 하이라이트 재편집 방송을 했는데, 나름 그래도 사 퍼센트, 삼 퍼센트의 높은 시청률을 찍었지만 엠비엔이 준비한 새로운, 어, 사전 기선잡기 방송인 우리들의 트로트, 우리들의 남진을 넘어서지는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기선잡기 방송에서는 엠비엔이 승리를 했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어제 방송에서, 어, 수요일도 밤이 좋아요 같은 경우는, 어, 임영웅 코인을 태우지 않았습니까? 방송 초미에 이 영상이 나간 겁니다. 우리, 어, 미스터트롯의 맛에서 불렀던 나훈아의 영영이라는 무대를 하면서 자막이 이렇게 나왔네요. 한국 트로트계의 legend of legend가 임영웅인데, 임영웅이 가황 나훈아에게 바치는 무대, 이렇게 이제 제목을 뽑아서 나름 코인을 태워서요. 그 결과인지는 몰라도 시청률이 조금은 올라갔고요. 그리고 우리들의 남진은 전주보다 조금 낮춰져서 격차는 좁혀졌다 하더라도 엠비엔이 기선잡기 사전방송에서 삼 연승을 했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제 방송의 임영웅 무대를 잠깐 볼까요? 그렇습니다. 이런, 이런 무대입니다. 영영의 무대인데요.
그런데도 아직
자, 이렇습니다. 이런 무대가, 어, 코인을 태워서 시청률을 좀 높이긴 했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말 트로트 오디, 오디션의 전초전, 음, 사전 기선 방송에서는 엠비엔이 삼 연승을 했다는 소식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과연 최종 결과는 어떻게 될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어, 불타는 트롯맨은 십이월에 이제 첫 방송을 내보내고요. 미스터트롯 시즌투는 연말이라고 했는데 구체적인 지금 방송 일정이 발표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같은 요일에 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완, 완전히 죽기 살기 게임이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가 어, 연말에 트로트 오디션 전쟁인 엠비엔의 불타는 트롯맨, 그리고 TV조선의 미스터트롯 시즌투의 오디션 전쟁과 관련한 전초전 기선잡기 방송에 대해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